기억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맞다, 누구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이 추억의 버스 오신 거 환영합니다.
어.
네.
엄마, 엄마. 우리 우리 멋쟁이 소향 가수랑 추억 여행 한번 떠나볼까?
그럴까요? 그럴까요, 어머니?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여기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워낙에 유쾌하게 저렇게 인사를 하니까 좋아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신 것 같아.
네.
늘 딱 저 버스 올라갈 때 저희도 기대돼요. 그러니까 어떤 소중한 추억이 담긴 기억 버스일지.
아, 근데 너무 소중한 게 있어요, 진짜.
그리고 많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따님분들 이제 물건도 계시는 것 같고요.
어머니의 구십사 년 인생이 담긴 기억버스 출발합니다.
여기 너무 예쁘죠, 어머니?
와, 엄마 쭉 보세요.
네, 쭉, 쭉 가보세요.
와. 진짜 살림사네 여기서.
그러니까요.
옛날 거나 물경이 많다.
그러니까 여기 뭐 이쁜 것들 되게 많고 이런데 어머! 이 사진 누구예요?
누구야? 누구, 누구야? 아!
저렇게 미인이시다.
엄청 미인.
너무 미인이셔.
본, 그러니까 본인의 모습을 알아보실까가 중요해요.
아, 근데 왜 내가 있어, 여기?
오! 다행이다.
그걸 딱 알아보시더라고.
아니.
이게 엄마였어?
와.
난데, 난데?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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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머니예요. 어머머, 어머.
어머님, 저 때가 언제예요?
모르겠어요.
응.
근데 언제적인지는 기억을 못 하시지만.
기억 못 하셔.
이거 몇 살인데?
그러니까 저 이거 어머님이 기억은 나세요?
어, 안 나, 이거 안 나.
안 나, 안 나. 언제 찍었는지도 기억 안 나세요?
안 나, 안 나, 기억이 안 나.
아, 진짜?
근데 왜 당신 사진 기억 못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저게 언젠지 몰라?
어.
근데 이때나 지금이나 엄마 별반 차이가 없어.
진짜 지금도 이렇게 고우세요, 어머님?
아, 이거 우리 나미애 아니야? 니야? 유진이야? 한번 보자. 와, 이거 나미애야, 이거는.
딸이, 아.
어, 어, 아이고, 어쩜 이렇게 보자마자 아시네.
옛날에
보자마자.
어, 이거는, 이거는 우리 나미애야.
보자마자 아시네. 아이고, 우리 나미애. 우리 나미애.
어, 어머.
너무 예쁘시다, 진짜.
예쁘다.
우리 나미애.
네.
<laughs>
어, 너무 좋아하시네.
아, 활짝 웃으시네.
저 때가 몇, 이렇게 몇 살 정도?
스무 살 때.
아, 진짜요?
네. 노래 처음 시작할 때.
아, 정말요? 또 어머니 생각나세요?
네.
저렇게 스무 살 때.
나지, 나지.
<laughs>
그때 모습이 뚜렷하신가 봐요.
야.
그럼 언제부터 선배님이 노래를 잘하셨어요?
어릴 때부터,
아, 진짜?
아,
아예 어릴 때부터 무조건 요런 데가 있으면 그냥 이렇게 피아노를 쳐, 치듯이, 피아노도 없는데 막 이렇게.
응. 어, 어.
어, 그리고
어,
오.
어릴 때부터 노래 취미가 있는가 봐.
피아노 치신 것도 기억하시고.
어, 그랬구나.
이런 데만 보면 막 피아노를 친다 할게.
그냥 그거를
네.
세상에.
어릴 때.
일찍 알아보셨네요, 어머니께서.
맞아요, 맞아요.
엄마, 이 피아노 누가 사줬어?
그러니까.
피아노?
응, 저 피아노.
음.
누가 사줬지? 내가 사줬나?
어,
아.
기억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응.
엄마가 큰 맘 먹고 지금 이 사진처럼 피아노를 사주신 거예요.
어머!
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집에 피아노가 없으니까 그림으로 그린 피아노 종이가 나오잖아요.
네.
이제 그걸로 연습을 하고 하셨었대요.
연습.
종이.
예. 그러니까 종이 피아노로 한참 치셨던 거야.
와.
그러니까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셨던 거지, 어머님이.
아.
예.
저 피아노는요, 쌀가마니 하나 사고 식구, 온 식구가 다 먹어도 되는데 그걸 포기하고 사주신 피아노예요.
세상,
내가 너무 워낙 좋아하니까.
어.
세상에.
그러면서 저한테 그때 당시 엄마 기억나?
옛날
엄마가 큰 돈 들여서 사주신 거예요. 생각 안 나?
생각 안 나. 아, 하도 오래돼가지고.
어머.
아. 어떡해. 저거 진짜 보통 마음 먹으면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딸 진짜 자존심 세워주려고.
그러니까 엄마의 마음.
아, 세상에.
야, 이거는 이건 약간 박물관에.
아, 우리도.
<laughs> 너 나도 진짜 손색이 없는
뭐지? 아, 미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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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이거 저기 어머님이 실제 쓰셨던 미싱. 어머니 생각이 나세요? 이렇게 돌려서 막 이렇게 하는 그 방법도 생각나세요?
아, 그럼. 아이고, 맞.
세상에.
그게 다리가 없이 다리 이렇게 하는 다리 없이 요거 가지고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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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어, 다리로 다리로. 아. 우리 선배님 저기 무대 하는 무대 옷, 무대 복장도 어머님이 만들어주시고.
그거는 생각이 안 나.
어. 근데 저게 기억이 안 나신대요. 어.
엄마랑 저랑 시장에, 영등포 시장에 가서 옷감 떠다가 이렇게 미싱에다가 엄마가 내 옷을 만들어줬잖아. 생각 안 나?
아,
다른 가수들은 되게 화려하게 입고 다녔어요.
어디 있어?
제 표정만 봐도 엄마는 아시잖아요. 엄마가 그때 뚝딱뚝딱 만들어서 또 저는 그 옆에서 반짝이를 사다가 밤새 이렇게 꼬매고, 그래서 그 귀한 옷을 무대에서 뽐낼 거라고 이렇게 만들어 입었어요.
네. 네. 응. 응. 와, 달고, 달고. 세상에. 와. 아니, 진짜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음.
그렇죠. 와.
근데 너무 예쁜데요?
그쵸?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와, 이거를 다.
어, 만드신 거야.
노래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엄마가 늘 동행을 했고 연습도 같이 했고 의상도 같이 보러 다녔고.
아, 그랬구나. 어머니가 딸의 꿈을 키워주셨네요. 옆에서.
그러니까 뭔가 이 따님에게 정말 수고롭게 해주셨던 거는 그냥 다 잊어버리시는 거야.
당신이 한 거는 다
어, 당신이
와.
기억하시는 거예요.
한 건 잊어버리시는 거야.
진짜 엄마의 인생을 갈아 넣으신 거예요, 진짜.
갈까요?
갈까요?
엄마 여기 어디예요?
자, 어머니.
와, 니 그냥 그 석이네.
<laughs>
엄마 어, 혹시 이거 뭔지 알아요? 기억해?
무슨 어, 너무 예쁘다.
자, 요거 이쁜데.
엄마 어, 혹시 이거 뭔지 알아요? 기억해?
장로.
어떤 장로?
아니, 그 요거를 자개장에 하고 싶어갖고.
네. 네. 네.
어.
네, 네, 네.
했는데. 어.
자개장으로거나 하고 싶어가지고 얘가 사줬어. 자개장.
세상에.
어머.
와.
봐, 이건 기억하시잖아. 이건 기억하시잖아.
딸들이 사준 거를 다 기억하시네.
어, 이건 기억하시잖아.
너무 소중한 거야 지금.
그것도 다 기억나세요?
어, 기억나는데.
엄마 기억해요?
그걸 나지. 근데 그게 어디로 다 없애삐지 뭐고.
딸이 한 거는 다 기억하네.
와.
제가 성인이 돼서 처음 번 돈으로 샀던 게 자개장이었어요.
응. 자개장.
와.
그 따님이 어머님한테 해주신 건 기억이 나시나요?
나지. 다 해줘.
지금 역시도.
내가 좋아하는 건 사줬어.
아, 세상에.
따님이 사주셨을 때 어떠셨어요, 어머니?
아, 얼마나 기분이 좋은데 그거 내 사줬는데 그게 방에 그냥 쫙 안 들어가는 거야.
응. 응. 응.
아, 너무 커서.
그래서 남으니까 요 옆으로 놓잖아.
그랬구나.
그게 방이 여덟 자인데 열 자를 사시겠다는 거예요.
와. 어머.
그래가지고 창문 다 가리고 열 자를 샀어요.
진짜요?
진짜.
그 방이 깜깜한 거야.
오.
이것도 안 그래도 깜깜한데 <laughs> 창문을 다 가리니까 깜깜하게 그러고 살았지.
아니, 근데 원래 가구는 예, 처음에 살 때 큰 거 사는 게 맞습니다.
아, 깜깜해도 그냥 행복하셨던 거고.
자기에서 빛이 나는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 저기에서.
아, 라이트, 라이트. 어.
그랬구나. 그래도 행복하셨죠?
아우, 행복하고 말고.
근데 그러니까.
내가 소원이라 옛날에 나이가 먹은 사람들 왜
그럼 이거 이거 가지시는 게 꿈이었지 사실은.
어, 꿈이었지.
옛날 예, 어르신분들은 이거 가지시는
그래 자개장이 그냥 갖고 싶었다만 말을 했더만 그 사준 거요.
그러니까 우리 나미애 선배님도 엄마가 전부네.
맞아.
엄마가 전부인 거야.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래 가만히 있어봐.
예,
이거 트로트에 있어서 대상 타기 왜 여기 있어?
와.
대박.
트로트에 있어서 왜 가수들 다 잘 가수들만 모여서 노래 부르.
그러니까. 어.
이거 대상인데 왜 여기 있어?
어, 트로피. 트로트엑스 이름까지 알자. 트로트엑스.
가수 돼가지고 트로트에서 대상 탔잖아. 트로트에서 알지?
네. 네.
그 가수들만 다 잘하는 가수들 나오네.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대상 탔.
진짜 얼마나 자랑스러우세요.
어, 자랑스럽고 말고.
다 기억하셔.
다 기억하시네.
나미애 씨입니다.
나미애 씨 축하합니다.
어, 어머니.
아, 어머님이 올라오셨습니다. 아, 엄마. 그간의 무명의 소름이 얼마나 크셨겠습니까? 아유, 예.
다 잘하는 가수들이네.
네.
전국에서 모여가지고 일 등 했다는 게 너무 행복해갖고 가슴이 찌찌해가지고.
그러니까. 음. 음.
최고의 순간으로 기억하시는 거죠, 진짜.
그렇지. 전국에서 일 등인데 지금.
야.
엄마 그때 제가 상 받던 날 대상포진이었어요.
응.
아, 진짜?
엄청난 통증이 있었을 텐데 그걸
세상에.
어머머머 어머.
통증을 잊을 만큼 딸의 무대를 계속 집중을 하셨던 거예요.
아니, 어떻게 오셨어?
아, 진짜요? 어머니 그때 생각나세요?
네.
아니야. 나고 말고.
아픈 게 대수냐 이거예요. 지금 어머님 마음은.
간절하게 두 손 모아서 딸 가사 까먹지 말고 노래 잘 이런 모습, 음, 그랬어요.
어. 아니, 내가, 내가 가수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응원을
음. 음, 음.
음.
해주시면 사실은 그 사람을 믿거라니 하고 사실 노래를 하거든.
그쵸.
근데 어머님이 그렇게 기도를 하셨었구나.
네.
얼마나 든든하셨겠어요, 선배님께서.
진짜 얼마나 자랑스러우세요, 어머니.
어, 자랑스럽고 말고.
그쵸. <laughs> 어머니, 그러면 요 따님이 주신 자기장이 좋으세요? 아니면 요 트로피가 더 좋으세요? 둘 중. 아!
아, 뭐래?
이게 더 좋아요?
자개장이라고?
아니, 저리 치워.
아, 치우라고?
저리 치워.
자개장. 아.
아!
아! 대박!
얘 치워. 얘 치워.
트로피가 최고다.
얘 치워.
트로피가 최고다.
얘 아무것도 아니야.
예.
어, 치워, 치워.
어머!
왜, 왜?
그냥, 그냥 이것도 아니야. 이거 치우래.
그러니까 얘 치워. 왜요, 어머니? 왜요?
아이고, 이거 얼마나 힘드는 건데.
아.
힘들게 받은 거잖아.
맞아.
어머니.
와, 진짜 이거 탈 때 진짜 기뻤어. 너무 힘들게 탔잖아.
그럼.
열심히 해온 그 시간 동안 옆에서 지켜보셨으니까.
그 나가신 게 다지 나가서 잘 불러갖고 아유, 둘째에서도 일 등 한 거 보면은 너무 기뻐가지고.
아니, 다른
울지 마. <laughs> 울지 마.
어머니, 진짜. 사실 우리가 가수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실 그 트로피를 되게 소중하게 여기신다라는 건 이 가수가 얼마나 이 트로피를 힘들게 땄는지를 이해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정말 와, 이게 진짜 사랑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저, 저 때 했었는데 진짜 지금 봐도 너무.
저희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제가 가수 데뷔한 지 이십육 년인데 한 번도 콘서트 행사장에 오신 적이 없어요.
어머.
못 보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왜 이걸 못 보지? 했는데 제가 애들이 나, 이거, 이걸 하는데도 내가 못 보겠더라고.
어, 조마조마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저거를 공부를 했어 뭐 이 생각이 드니까 우리 애들이 올라가가지고 뭐, 뭐 이렇게 뭐 말도 안 되는 동작 하는데도 그것도 못 봐. 막 우, 눈물이 나고 나는 못 보겠더라고. 근데 이제 우리 가수들의 부모님들은 목에 피 냄새가 나도록 노래를 했을 텐데 이 생각을 하시니까 안타까워서 못 보시더라고.
맞아.
아유, 진짜.
엄마 자개장이 좋지 않아?
자기장이 왜 좋아? 이게 좋지. <laughs> 여기 좋지.
아, 그래.
아이고, 엄마 이쁘노.
얘보다 자개장이 더 큰데.
그래도 이게 좋지.
훨씬 자개장이 더 비쌀 텐데. 어, 그 가격을 떠나서 엄마 딸이 꿈을 이뤄낸 트로피를 선택한 것을 보면서 아, 엄마와 나와 같이 걸었던 그 길이 느껴졌고 지나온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맞아.
삼십 년.
이게 사실 말이 삼십 년이지 어떤 성과 없이 있, 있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면 가족도 지쳐요.
그럼.
지치고 야 이제 그만해라. 어, 할 만큼 했다. 충분히 했으니까 다른 일 해보자. 보통은 그러시거든요. 근데 저렇게 응원을 하셨다는 게 또 감사한 거지.
언제나 이 나미애 선배님이 힘들어서 이제 그만할까 하면 그 어머님이 절대 그만하지 말라고.
아, 오히려.
아,
어, 오히려 너, 너, 너는 가수 해야 돼. 그거를 옆에서 끊임없이 얘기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던 분이 어머님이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대단하신 거죠.
와, 오자매.
가족 사진이네, 그죠?
저기 엄마 딸들 저기 있잖아. 혹시 다 이름 알아요?
누구를?
다.
다. 여기는 만내이고. <laughs> 만내잖아. 여기는 만내고, 여기는 여진이고, 여기
네.
어, 기억난다.
큰애고, 요것도 둘째고. 알지, 이름 알지, 모르진 않아지. 근데 우리 큰딸이 없다. 가비리 갖고. 지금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응?
큰 딸이? 어.
오.
따님이, 아, 첫째 따님을 잃으셨구나.
아이고야.
너 딸 다섯이 낳았어. 딸 다섯 낳았어. 근데 지금 너희 있어. 딸 하나는 가버렸어.
음,
아유, 얘 가버렸어. 얘가 가버렸어. 얼마나 착한지 몰라.
다 기억하시는 거지.
생각이 나시나 봐요, 첫째 따님이.
무슨.
음,
음. 음.
저 언니가
네.
그 늦은 나이에 결혼하고 암으로 선고받고 그리고 오 개월 있다 돌아가시니까 엄마는 가슴속에 묻으신 거죠.
가슴 아프지. 안 죽고 끓어 죽었어.
서른, 어머 세상.
서른에, 딸이 서른에.
너무 어린 나이에 또.
큰딸. 큰딸이 아파서 갔어. 보내놓은 게 아파. 가슴.
어머니 마음속에, 기억 속에 그대로 있네요.
왜 이런 생각이 안 나. 그냥 큰애 소리만 하고.
근데 진짜 기- 이름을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진짜. 너무 보고 싶은 딸인데.
점점 점점 엄마가 그 이름마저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어, 좀 가슴이 아팠죠.
약간 본인이 그게 엄청난 상처로 남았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잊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잊고 싶은. 음.
맞아.
딱 큰딸 얘기 나오는 순간 그때 그 아픔이 이게 감정으로 다가오니까 이름을 몰라도 그냥 큰딸, 큰딸 이러면서 막, 아, 그런 모습이 좀.
참말로 우리 너무 본 사람이 요게 다 있고, 야 유진아 어떻게 오늘 행복하다. 근데 왜 이거 우리 집에 있을 수가 없어?
<laughs>
아, 모시고 갈까요? 집으로?
다, 대, 다 가지고 가세요, 어머님.
그래도 돼?
그럼요. 이거 어머님 거예요.
아, 엄마 좋겠다. 엄마 앞으로 지금보다 더 건강하시고 우리 같이 더 행복해져요.
맞아. 맞아. 예.
어? 자, 우리 셋이서 약속.
예, 약속, 약속, 이렇게 약속, 약속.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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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laughs>
평소에 엄마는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열 시간 넘게 아니면 스무 시간 정도 주무시거든요.
아, 그래요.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음.
그런데 오늘 기억버스 추억여행하면서
우리는
많이 행복해하시고 웃으시고
말씀도 많이 하시고.
어머님 눈빛이.
그냥 나는 막 이 종이 그냥 볼 그 쓸데없이 그냥 쭈쭈 잘라가지고 이렇게 저 미신 박.
매 순간순간마다 또 기억해내려고 하시는 그 모습이
어 배운 거 배운 사람이 아닌데 기술도 없는데 미신 미신만 할 줄 아니까.
너무 신기했었어요. 그런 엄마의 마음이 그대로 고스란히 느껴져서 제가 저, 저도 모르게 울컥했던 것 같아요.